김건희 여사는 벌써 감옥에 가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이재명 대표에게 정치적 사망 신고, 선고를 내리겠다는 윤석열 정권과 정치검찰의 집요한 만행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미 경찰에서 불송치한 사건마저 다시 꺼내서 사골 우리듯이 재탕하고 있습니다. 증거는 없지만 기소를 한다는 황당한 정치검찰의 법 논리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검찰의 잣대로라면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열 번도 더 넘게 탄핵당했어야 마땅합니다. 수많은 국정농단 부패범죄 의혹, 김건희 여사는 벌써 감옥에 가 있어야 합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이 죄를 어떻게 다 감당하려고 제일 야당 대표에게만 칼춤을 추는 것입니까? 국민 무서운 줄 알기 바랍니다. 윤석열 지검장의 청계산 쇠고기 파티 기억하십니까? 이억 오천만 원 명절 떡값 특활비 유용 횡령 의혹 어떻습니까? 삼억 칠천오백만 원짜리 공짜 대선 여론조사, 김건희 여사의 삼백만 원 명품백 수수, 명태균에게 건넨 오백만 원짜리 돈봉투 두 개, 주가 조작 범죄, 국민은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망가뜨린 정치검찰의 폐륜의 주동자, 그 이름에 윤석열, 한동훈, 심우정 세 사람을 반드시 올릴 것입니다. 국가 공권력을 총동원해서 정적 죽이기에 올인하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비루하고도 비겁한 모습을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의 새빨간 거짓말 시리즈, 시청만 하는 정치검찰 해체가 답입니다. 집사람이 교회에 열심히 다녀서 구약을 다 외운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억울하면 국민들 앞에서 생중계로 김건희 여사 구약 성경 암송해 보십시오. 장모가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준 적 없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징역 일 년형 감옥 가고 이억 이십칠억 삼천만 원 과징금까지 내야 하는 장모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십시오. 김만배와 그 개인적인 친분이 없다. 거짓말입니다. 정상적이라면 윤석열 후보의 부친 집을 친분 없는 김만배 씨의 누나가 매입할 확률 제로입니다. 아내는 주식 투자했다가 손해만 보고 나왔다. 거짓말입니다. 장모와 함께 이십삼억 시세 차익을 챙긴 김건희 여사는 주식 타짜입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의 기억과 감정을 처벌해야 한다는 정치 검찰은 온 국민이 분노하는 윤석열 대선 후보의 새빨간 거짓말 시리즈엔 모른 채 하면서 바보 행세하고 있습니다. 윤건희 정권과 한몸이 된 정치 검찰과 대통령의 묻지마 거부권, 불소추 특권에 기대어 잠시 동안 버틸 수는 있지만 있는 죄를 영원히 덮진 못할 것입니다. 스스로 물러나든 임기 단축 개헌이든 탄핵이든 국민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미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했다는 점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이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왜 혜택을 얻을 수 있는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슈 관련된 영상을 왜 찾아보시는 건가요? 물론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과 가치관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정치 관련된 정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제적이든 정신적이든 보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특별한 선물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이슈거리가 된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하는지 공부하는 방이며 주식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고 개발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 문자로 초대라고 해주시거나 구글 폼을 작성해 주신다면 구독 확인 후 바로 방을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